안녕하세요. 아야 빵대. 뭐, 잘랐어야 하는데 그냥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그리고 또 시원할 거예요. 아, 죽여주는구만. 전주 막걸리 다 냉동실에다 넣어놔가지고 맛있어요. 안성탕면. 아, 아, 음, 음, 아, 아, 음, 아, 너무 좋아가지고 버스 타고 드라이브 좀 하고 물술 받고 맞고 하고 왔습니다. 응? 아, 나는 생라면 안성탕면. 신라면도 맛있긴 한데, 생라면, 신라면도 맛있긴 하지만 안성탕이 제일로 맛있는 것 같아요. 생라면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아닙니다. 황도하고 안성탕 생라면 전주 막걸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먹방을 해준대요. 마트 투어라든지 영상 같은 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야! 빵 됐습니다.